일산 아파트 공동관리비 높은 단지, 중년의 현명한 주거 선택. 중년의 시기에 접어들면서 우리는 주거 선택에 있어 단순히 집값뿐만 아니라 매달 지출되는 공동관리비 또한 중요한 고려 사항이 됩니다. 특히 일산 지역에서 공동관리비가 상대적으로 높게 나오는 단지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과거 자료를 바탕으로 몇 가지 특징과 함께 관리비가 높게 나올 수 있는 요인들을 중년의 시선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부 공동관리비, 왜 중요하게 봐야 할까? 공동관리비는 아파트나 공동주택에 거주하면서 매달 지불해야 하는 필수적인 비용입니다. 단순히 전기세, 수도세 같은 개별 사용료를 넘어 단지 전체의 공용 부분 유지보수, 경비, 청소, 조경, 승강기 유지 등 다양한 항목이 포함됩니다. 이 비용은 매달 고정적으로 지출되기 때문에 장기적인 주거 계획을 세우는 중년에게는 주택 구매 가격만큼이나 중요한 고려 요소가 됩니다. 공동관리비가 높다는 것은 매달 나가는 고정지출이 크다는 의미이므로 노후 생활비 계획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2부 해설, 일산 지역, 과거 공동관리비가 높았던 단지 사례. 과거 자료에 따르면 경기도 내에서 공동관리비가 상대적으로 높게 나타났던 일산 지역의 단지로는 고양시 일산서구 주엽동에 위치한 강선마을 일부 단지가 언급된 바 있습니다. 이는 2015년 1분기 기준으로 경기도 내 3.3평방미터당 아파트 공용관리비가 가장 비쌌던 사례로 보고되었습니다. 다만 이 정보는 다소 오래된 자료이므로 현재의 상황과는 차이가 있을 수 있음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강선마을은 일산 신도시 초기에 조성된 대단지 아파트들이 밀집한 지역입니다. 일반적으로 대단지 아파트는 규모의 경제로 인해 관리비가 낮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특정 요인들로 인해 오히려 관리비가 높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3부 해설, 공동관리비가 높게 나오는 아파트의 특징. 그렇다면 어떤 아파트 단지에서 공동관리비가 높게 나올 수 있을까요? 몇 가지 일반적인 특징들을 이해하면 현명한 주거 선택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첫째, 오래된 아파트 단지일수록 공동관리비가 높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건물이 노후화되면 유지보수 비용이 증가하고 승강기나 배관 등 시설 교체 및 보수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에너지 효율이 낮은 경우가 많아 난방비나 전기료 등 공용 사용료가 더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둘째, 대형 평형 위주의 단지는 공동관리비가 높을 수 있습니다. 평형이 클수록 공용 면적에 대한 배분율이 높아져 관리비 부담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대형 평형단지는 상대적으로 세대수가 적어 관리비 분담률이 높아질 수도 있습니다. 셋째, 고급 커뮤니티 시설이나 서비스가 많은 단지는 관리비가 높습니다. 피트니스 센터, 수영장, 골프 연습장, 게스트룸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을 운영하거나 호텔식 컨시어지 서비스, 발레파킹 등 고급 서비스를 제공하는 단지는 그만큼 유지보수 및 인건비가 많이 발생하여 공동관리비가 높아집니다. 넷째, 세대수가 적은 단지는 공동관리비가 높게 나올 수 있습니다. 총 관리 비용을 적은 세대수로 나누기 때문에 세대당 부담해야 할 금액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반면 세대수가 많은 대단지는 규모의 경제로 인해 관리비가 상대적으로 낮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 난방 방식도 관리비에 영향을 미칩니다. 개별 난방보다는 중앙난방이나 지역난방 방식이 공용관리비에 포함되는 난방비 비중이 높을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래된 중앙난방 아파트의 경우 에너지 효율이 낮아 난방비 부담이 클 수 있습니다. 사부 해설, 공동관리비 항목별 이해와 절약 방안. 공동관리비는 여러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으므로 각 항목의 의미를 이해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주요 공동관리비 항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반 관리비, 인건비, 관리소 직원, 경비원, 미화원 등 사무용품비, 제세공과금 등 아파트 관리사무소 운영에 필요한 비용입니다. 청소비, 경비비, 청소 및 경비 인력의 인건비가 주를 이룹니다. 승강기 유지비, 승강기 점검 및 보수 비용입니다. 수선 유지비, 건물의 노후화에 따른 보수 및 유지 비용입니다. 장기 수선 충당금과는 별개로 소규모 수선에 사용됩니다. 난방비 급탕비, 중앙난방 또는 지역난방 단지의 경우 공용 부분의 난방 및 온수 비용이 포함됩니다. 전기료, 수도료, 공용 부분의 전기 및 수도 사용료입니다. 중년의 우리는 공동관리비를 절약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노력을 할 수 있습니다. 관리비 고지서 꼼꼼히 확인, 매달 관리비 고지서를 받아 항목별 지출 내역을 꼼꼼히 확인하고 불필요하거나 과도하게 청구된 항목은 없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에너지 절약 생활화, 난방비, 전기료 등은 생활 습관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전등 끄기, 대기 전력 차단, 적정 실내 온도 유지 등 에너지 절약을 생활화해야 합니다. 관리사무소 및 입주자 대표회에 관심, 아파트 관리 운영에 관심을 가지고 입주자 대표회의나 관리사무소의 결정에 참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명한 관리비 집행과 효율적인 운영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 관리비 비교, 국토교통부에서 운영하는 공동주택관리정보시스템 KFT를 통해 우리 단지의 관리비를 다른 단지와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 단지의 관리비가 적정한 수준인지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5부 해설, 공동관리비와 주택 선택 시 고려 사항. 공동관리비는 주택 구매 또는 이사를 결정할 때 반드시 고려해야 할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중년의 우리는 노후 생활비 계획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첫째, 총 주거 비용 개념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단순히 매매가나 전세가만 볼 것이 아니라 매달 나가는 관리비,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등 보유세, 대출 이자 등을 모두 합한 총 주거 비용을 계산하여 자신의 재정 상황에 맞는 주택을 선택해야 합니다. 중년에는 고정 수입이 줄어들 가능성이 있으므로 매달 나가는 고정 지출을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단지의 노후도와 시설 수준을 고려해야 합니다. 오래된 아파트는 매매가가 저렴할 수 있지만 관리비가 높게 나오거나 향후 대규모 수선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반면 신축 아파트는 초기 관리비가 낮을 수 있지만 분양가가 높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예산과 선호도에 맞춰 적절한 균형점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급 커뮤니티 시설이 많다면 그만큼 관리비가 높다는 점도 인지해야 합니다. 셋째, 장기적인 관점에서 관리비 변화를 예측해야 합니다. 현재는 관리비가 낮더라도 단지가 노후화되면서 수선유지비나 장기 수선 충당금 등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저임금 인상이나 물가 상승 등 외부 요인에 따라 관리비가 인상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러한 장기적인 변화를 예측하고 주거 계획을 세우는 것이 현명합니다. 넷째, 단지의 관리 투명성과 효율성을 확인해야 합니다. 관리비가 높다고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니며 관리비가 낮다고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관리비가 투명하게 집행되고 효율적으로 운영되는지 여부입니다. KFT 시스템을 통해 단지의 관리비 집행 내역을 확인하거나 해당 단지 주민들의 의견을 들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투명하고 효율적인 관리는 장기적으로 단지의 가치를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다섯째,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공동관리비는 단지의 특징과 서비스 수준을 반영합니다. 만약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나 서비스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계획이라면 다소 높은 관리비라도 만족도가 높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시설을 거의 이용하지 않는다면 불필요한 비용을 지불하는 셈이 됩니다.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과 필요에 맞춰 합리적인 선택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6부 해설, 중년의 현명한 주거 선택과 노후 준비. 공동관리비는 중년의 주거 선택과 노후 준비에 있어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단순히 아파트 가격에만 집중하기보다는 매달 지출되는 고정 비용을 면밀히 검토하고 자신의 재정 상황에 맞는 현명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노년 삶을 더욱 안정적이고 풍요롭게 만드는 지혜로운 접근입니다.
첫째, 노후 생활비 계획에 공동관리비를 포함하여야 합니다. 은퇴 후에는 고정 수입이 줄어들기 때문에 매달 나가는 고정 지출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동관리비는 주택 보유 시 발생하는 가장 큰 고정 지출 중 하나이므로 노후 생활비 계획에 반드시 포함하여 여유로운 노년을 위한 재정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둘째, 주택 규모 및 종류의 재조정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자녀들이 독립한 후에는 넓은 평형의 아파트가 불필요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때는 소형 평형으로 이사하거나 아파트가 아닌 다른 주거 형태, 예, 오피스텔, 빌라, 실버타운 등을 고려하여 관리비 부담을 줄이는 것도 현명한 방법입니다.